안녕하세요. 따단홍쌤입니다. 오늘은 석철원 작가님의 다모여 시리즈 중 나비야 다모여로 봄맞이 놀이 함께 해보려고 해요. 자, 우선 그림책을 보기 전에 나비의 성장 과정 알, 그리고 애벌레, 그리고 번데기, 나비 이렇게 알에서부터 나비가 되는 과정을 재미있게 놀이로 체험해 보려고 하는데요. 방법은 이렇습니다. 다 같이 음악에 맞춰 공간 안에서 자연스럽게 걷기를 하다가 선생님이 알이라고 하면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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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3번 정도 소리를 내면서 그 동작을 표현할 수 있도록 익혀볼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애벌레 하면 꿈틀꿈틀 꿈틀 하면서 애벌레의 흉내를 아까 정했던 동작을 다 함께 움직임으로 표현해 보기 하고요. 또 번데기 그러면 쑥쑥쑥, 나비 그러면 훨훨훨 어떻게 움직일지 동작을 정하고 다 같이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연습이 끝나면 시작 신호와 함께 단계별 진화 놀이를 진행을 할 건데요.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면 다음 단계인 애벌레가 될 수 있어요. 또 애벌레에서 가위바위보 해서 이기면 번데기가 될 수 있고요. 번데기에서 이기면 나비가 될 거예요. 그래서 누가 누가 빨리 나비로 변하는지 선착순 3명 혹은 인원수에 따라서 5명 이렇게 나비가 되는 과정을 놀이로 경험을 해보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무조건 가위바위보를 하는 게 아니라 얼마나 정확하게 아까 미리 연습했던 그 동작과 함께 소리내기를 잘 표현하는지가 중요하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나비까지 가장 빨리 되는 친구가 누가 있는지, 또 어떤 움직임으로 훨훨 날고 있는 나비를 표현하는지 이렇게 선착순으로 먼저 나비가 된 친구들을 앞자리에 모셔서 요즘 유행하는 음악이나 혹은 최신곡이 있으면 그 음악에 맞춰 나비춤을 멋지게 출 수 있도록 연결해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재미있게 도입 과정, 나비가 되는 과정을 놀이로 나눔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건 다시 네이버 블로그 그림책 따숨에서 나눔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도입 활동으로 나비의 성장 과정 함께 놀이로 체험해보고요. 다시 그림책으로 돌아와서 자, 표지에 보니까 여기에도 우리가 지금 표현했던 나비가 있어요. 제목이 나비야 다 모여인데 어떤 나비가 얼만큼 모이는지 나비들의 모임 속으로 우리도 한번 따라가 볼까요? 면지를 보면 아까 저희가 도입 활동으로 같이 해봤던 나비의 성장 과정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지요. 그래서 그 과정 아이들과 이렇게 진행해 본 후라 면지에 대한 그림 보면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자, 속지에 보면 지금 노란 나비 한 마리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자, 이 노란 나비를 따라서 나비야 다 모여 함께 소리내면서 본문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면 다양한 나비의 움직임들, 아까 저희는 훨훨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나비의 움직임을 표현했는데 재미있게 움직임, 나비가 날개짓하는 다양한 의태어 표현들이 또 재미있게 있거든요. 그 소리에 맞춰서 나중에 움직임하는 것들 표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처음엔 노란 나비 한 마리가 어떤 움직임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자, 다음 장면을 넘기면요. 팔랑팔랑 나비의 움직임이 또 조금 다른 소리로 표현되어지고 있지요. 파란 나비 한 마리를 만났어요. 자, 그 다음 장면에서는 오, 빨간 나비도 이리 와 하고 빨간 나비를 부르고 있어요. 자, 노랑 나비와 파랑 나비가 만났더니 날개짓 하는 소리가 파라랑 파라랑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장면을 넘길 때마다 또 나비가 등장할 때마다 나오는 흉내말들을 재미있게 리듬감 있게 소리내어서 따라 읽기 하면 훨씬 재밌는 그림책 읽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지금 노란 나비와 파란 나비가 서로 이렇게 겹쳐져서 다른 색깔로 보여지는 것이 보이나요? 그러면 그 다음 장면에선 어떤 나비가 나타날지, 어떤 나비가 등장할지, 몇 마리의 나비들이 또 함께 모여서 멋진 날개짓을 할지 장면 장면을 넘기면서 상상해보고 또 확인해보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란 나비 한 마리로 시작했는데 나비야 다 모여 라고 제목에서 있었던 것처럼 장면을 넘길 때마다 점점점 많은 수의 나비들이 등장해요. 그리고 점점점 많은 색깔의 나비들의 모습, 그리고 마지막엔 멋진 무늬를 가진 나비들의 모습도 보여지거든요. 네, 오늘은 어떤 색깔 친구들을 만날까 하고 마지막 장면에 노란 나비가 다시 이렇게 꽃밭 위를 날아가고 있어요. 자, 어떤 색깔 친구들을 만날까? 그 색깔 친구들은 바로 함께 수업을 나누고 있는 대상들이겠죠. 자, 그 친구들과 함께 후활동 이렇게 나눔 해볼 건데요. 자, 이렇게 맨 뒷면지 보면 와, 너무도 친절하게 작가님께서 이 면지에 있는 다양한 크기, 여러 가지 모양의 나비들을 꾸며볼 수 있도록 이런 공간도 이렇게 면지에 준비되어 있어요. 요거 자체를 활동지로 활용해 보셔도 정말 재미있는 나비놀이 해볼 수 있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해요. 셀로판지로 이렇게 나비 모양을 만들어서 직접 색깔을 붙여보기 하는 걸 해보실 수도 있겠고요. 저는 필름 용지에 요거 그대로 이렇게 삼원색을 한번 출력해서 오려내 본 거거든요. 대상들에게 이렇게 필름지 하나에 4개의 나비가 이렇게 한 장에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해서 나눔해 주시고요. 아이들은 오려서 이렇게 빨대를 붙여서 준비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되면요. 그림책 제목처럼 나비야 다모여 놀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색깔대로 모이기. 빨강 하면 이렇게 빨간색 나비를 들고 빨강끼리 모일 수 있도록 해보는 거예요. 자, 근데 그림책 속에서 보면 나비가 날 때 그냥 날지 않거든요. 나비가 날 때 어떤 소리들로 이 나비의 움직임들을 표현할지 의성어를 그림책 속에서 따라해 보면서 소리내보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만들어서 나만의 빨강 나비가 날 때 내는 그 소리들을 만들어 보는 것도 재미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색깔별로 모이기, 빨간 나비 모여 하면 모이고요. 또 파란 나비 모여 하면 파란 나비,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파란 나비 가지고, 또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노란 나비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있는 색깔들 중에 어떤 색깔을 이야기하는지에 따라서 그 색깔을 움직여 볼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간에 보면 주황나비, 초록나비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세 개 가지고 있는 색깔 중에 어떤 색 나비들이 겹쳐야지 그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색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겹치면 지금 주황색 나오고요. 이렇게 겹치면 보라색이 나와요. 또 이렇게 겹치면 초록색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삼원색을 가지고 내가 직접 선생님이 말하는 색을 만들어 보면서 찾아내기 해볼 수 있도록 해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색깔별로 나비야 다 모여 할 수도 있고요. 수대로도 할 수 있지요. 한 명이 이렇게 세 개의 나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모든 별로 4마리 모여 그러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선생님이 말한 수만큼 모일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이렇게 수대로 모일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어떤 모양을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길게 기차대형으로 모여 혹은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서 모여 이렇게 어떤 모형으로 모일지 던져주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은 가지고 있는 나비를 가지고 그 모형을 만들어서 모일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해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목처럼 나비야 다 모여 어떤 나비들로 모이게 할지 선생님이 내어주는 지시에 따라서 가지고 있는 나비를 가지고 아이들이 다양하게 모일 수 있는 것들을 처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활동으로 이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림책 속에 보면 마지막에 나비야 다 모여 하고 페이지를 펼쳤을 때 다양한 크기 또 굉장히 다양한 무늬의 나비들이 함께 모여서 어우러져 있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남은 투명 요 나비 모양의 매직을 가지고 여러 가지 무늬들을 좀 넣어볼 수 있는 시간들도 잠시 준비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삼원색의 나비 외에 이렇게 내가 꾸민 멋진 무늬를 가진 나비까지 아이들이 4개의 나비를 가지고 다시 한번 나비야 다 모여 라고 했을 때 나만의 멋진 무늬를 가진 나비들도 함께 소개해 볼 수 있는 시간 나눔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우리 친구들이 완성한 멋진 무늬를 담은 나비 한 마리가 어디로 여행을 갈지 상상해 보며 나비야 다 모여로 즐거운 시간 나눔해 보시기 바랍니다.